이 시간에는 단수로 쓰이는 some과 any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관사 대용어이기 때문에 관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대화 중에 내가 알고 있고 상대방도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대상 앞에는 the를 붙여야 하죠. the는 그란 뜻이 있잖아요. 가끔은 우리말로 해석이 안 되긴 하지만요. 그래서 The boy looked at the moon in the sky 라고 하면 the라는 정관사를 통해 네가 알고 있는 그 아이가 네가 알고 있는 그 하늘에서 네가 알고 있는 그 달을 보았어 라면서 암묵적으로 의사소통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저쪽에 저 안경을 쓴 고양이를 봐 라고 하면 상대방은 내가 말하는, 내가 원하는 장소를 바라보겠죠. 둘이 서로 그 대상이 누군지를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정관사 the는 이렇게 나도 알고 있고 상대방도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대상 앞에 사용을 하죠. 이렇게 그 대상이 서로에게 이미 정해졌다 그래서 정관사라고 하죠. 그리고 이번에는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 상대방이 잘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앞에는 a를 쓰죠. 부정관사라 그러죠. 정해지지 않았다고 해서요. There's a student waiting for you. 한 학생이 있어요. Waiting for you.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한 학생이요. 한 학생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라고 해석을 해도 괜찮아요. 여기서 a는 한, 어떤의 뜻이 있기 때문에 one으로 바꿨어도 문법적으로는 지장이 없겠죠. 많이 쓰이지는 않지만요. 그런데 여기에 좀 더 막연함을 강조하고 싶으면 a나 one 대신에 some을 쓸 수가 있겠죠. 음, 잘은 모르겠는데 어떤 학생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하면서요. 여기서도 some이 부정관사 a의 대용어이기 때문에 당연히 단수로 쓰여야 되겠죠. 이렇게 some이 a 대신에 단수 명사와 같이 쓰이는 예문 몇 개 더 들어볼게요. Did you see some strange man? 어떤 낯선 사람 봤니? Looking over the hedge. 울타리 너머로 보고 있는 어떤 이상한 사람 말이야. 이렇게 a의 대용어로 some이 쓰이기 때문에 strange man 하고 단수를 쓰고 있죠. I hear that. 나는 들었어. That 이하를 말이야. Some rare animal. 어떤 진귀한 동물이 has escaped from the zoo. 동물원으로부터 탈출했다고 말이야. 여기서 some rare animal 하고 단수를 쓰고 있죠. 이렇게 some은 어떤 것이 혹은 어떤 사람이 있긴 있는데 그 사람이나 그것이 무엇인지는 중요하진 않아. 어떤 상태 혹은 어떤 상황이 중요한 거지 란 의미로서 사용을 하죠. Some이란 것은 어쨌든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고 혹은 확언할 수 있는 대상에 쓰인다고 했죠. 그러면 미지의 세상에 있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대상에 쓰는 any는요. 잘 모르는 세상, 그래서 부정문과 의문문에 주로 쓰이지만 긍정문에서도 a나 an 대신에 정말 많이 쓰인답니다.
예문을 볼까요? You can take a bus. 너는 버스를 탈 수 있어. To get there. 거기 가기 위해서 말이지. 그런데 여기에서 일반적인 의미의 a bus 대신에 버스가 있다면 어떤 버스라도 상관없어 라는 가정의 의미를 넣어서 any bus를 쓸 수 있는 거죠. 물론 a를 any로 바꾸어 준 것이기 때문에 뒤에는 단수가 오고요. 예문 계속 들어볼게요. Any big container will do. 큰 그릇이 있다면 어떤 그릇도 다 괜찮을 거야. 여기서 한 가지 또 주의할 점은 any big container, 이 any 속에는 가정의 의미가 있다 그랬죠. 그러기 때문에 가정의 조건절에 쓰이는 will, 추측을 나타내는 will가 쓰여야 훨씬 자연스럽겠죠. I'm so hungry. 난 정말 배가 고파. I'll eat. 나는 먹을 거야. Anything. 먹을 게 있다면 어떤 거든 말이야. 여기서도 will의 줄임꼴이 쓰이고 있죠. Any doctor. 의사라면 어떤 의사든 will tell you. 너에게 말해줄 거야. You need to stop smoking. 네가 담배를 끊을 필요가 있다고 말이지. 그리고 또 한 가지 조심할 점은 회화를 할 때는 a보다 강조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any를 강조해서 말해야 되겠죠. Any big container, any doctor 하고요. Any가 뒤에 나오는 예문 하나 더 볼까요? Cars can be rented at any airport. 자동차는 어떤 공항에서든 렌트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때의 any가 some과 약간 다른 점이 뭐냐면 any 속에는 가정의 의미가 들어있기 때문에, 즉 if절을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any cars with defective engines, 결함 있는 엔진을 가진 차라면 어떤 차들이든지 should be recalled, 리콜이 되어야 합니다. 처럼 복수형으로도 쓰일 수가 있네요. 이렇게 긍정문에서 쓰이는 any의 뜻, 뭐뭐가 있다면 어떤 뭐뭐든지라는 의미의 any를 알아봤는데 이 뜻의 any도 부정문에서 쓰일 수가 있답니다. 그러나 부정문에 쓰이는 any와는 구별을 해줘야 되겠죠. 즉, I don't do any work 이라고 하면 난 아무 일도 안 해 란 의미가 되죠. 그래서 반드시 앞에 그저 단지의 뜻을 갖는 just를 넣어줘야지 I don't do just any work. 나는 일이라고 아무 일이나 다 하지는 않아 란 의미가 되는 거죠. He's not just any old movie star. 그는 옛날 영화 스타라고 아무 영화 스타인 건 아니야. He's a legend. 그는 전설이지. 여기에서 any 다음에 단수가 쓰이는 건 신경 써야 되겠죠. Julie seems to like. 줄리는 좋아하는 것 같아요. Classical music. 고전 음악을요. But 그러나 she doesn't like. 그녀는 좋아하지 않아요. Just any classical music. 클래식 음악이라고 모두 좋아한다는 건 아닌 거죠. 어떤 특정한 분야, 어느 정도의 수준의 클래식 음악만을 좋아한다는 뜻이 되겠죠. 이렇게 부정문에서 any 플러스 단수명사 앞에 just 하나만 넣었을 뿐인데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죠. 어떤 대상이 그저 그런 보통의 대상이 아니라 아주 소중한, 아주 특별한 대상이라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she's not just any dog 하면 그 강아지는 평범한 일상 그런 강아지가 아니라 나에게 정말 특별한 강아지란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바로 뒤에 she's special 혹은 she's family 라고 해주면 아주 자연스러운 연결이 되겠죠.